안녕하세요. 수작우드입니다. 오늘은 모니터 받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모니터 받침 만들기에 준비물을 소개하겠습니다. 목재 키트, 사포, 목공풀, 마감용 오일, 비닐 장갑입니다. 샌딩하기입니다. 샌딩은 목재 표면의 거친 부분을 정리해주고 잘라서 생긴 날카로운 단면을 부드럽게 해주는 작업입니다. 샌딩을 할 때에는 사포를 나무의 결 방향으로 밀어줍니다. 이때 결합 부위를 너무 많이 샌딩하게 되면 헐거워질 수 있으므로 결합 부위의 샌딩은 피해주세요. 샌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양면을 샌딩 후 잘린 단면도 샌딩하겠습니다. 샌딩을 하면서 나오는 나뭇가루는 중간중간 물티슈 등을 이용해 닦아가며 작업합니다. 나머지 조각들도 같은 방법으로 샌딩하겠습니다. 샌딩이 끝났습니다. 조립하기입니다. 먼저 결합 부위를 확인하겠습니다. 상판의 양쪽 다리 지지대의 위치를 확인합니다. 이때 홈이 있는 결합 부분이 지지대 구멍이 있는 뒤쪽 방향을 향하도록 결합합니다. 가운데 지지대입니다. 마지막 뒤쪽 지지대의 위치를 확인합니다. 가조립으로 결합 부위를 확인한 후 분해합니다. 나무와 나무가 맞닿는 면을 생각하며 목공풀을 묻혀줍니다. 이때 새어나온 목공풀은 물티슈 등으로 마르기 전에 깨끗이 닦아줍니다.
목공풀을 바른 면이 잘 밀착되도록 손으로 꾹 눌러 고정해줍니다. 조립이 끝났습니다. 마감하기입니다. 조립된 모니터 받침을 손으로 만지며 거칠거나 날카로운 부분이 없는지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결합 부위의 모서리가 날카로우므로 모서리를 위주로 다시 한번 샌딩해줍니다. 오일 바르기입니다. 나무는 주변 환경의 온도나 습도에 따라 수축을 하거나 팽창을 하며 변형이 일어나기 쉽습니다. 이때 오일, 바니쉬, 스테인 등으로 나무에 보호막을 입혀주면 외부 환경을 차단해 변형 없이 더 오래 잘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먼저 비닐 장갑을 착용하겠습니다. 적당량의 오일을 나무 표면에 덜어준 후 마사지하듯 고르게 문질러줍니다. 빠진 곳이 없는지 확인하며 나무에 오일이 잘 스며들 수 있도록 고르게 문질러줍니다. 오일 바르기가 끝났습니다. 오일 마감이 된 모니터 받침을 다시 한번 손으로 매만지며 거칠거나 날카로운 부분이 없는지 확인합니다. 사용했던 사포를 이용해 표면을 가볍게 정리해줍니다. 모니터 받침이 완성되었습니다. 스탬프, 스텐실, 아크릴 물감 등을 이용해 나만의 멋진 작품으로 꾸며봐도 좋습니다.